뭐 하는 거야?
아, 왜 돌아왔어? 아, 얘 정한테 딱 맞아갖고 죽는 척 할라 했는데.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
내가 먹을 거 줄게. 일부러 머리 피해서 때렸다, 내가.
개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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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빡치네. 개빡치네.
야, 아, 알았어, 알았어.
개, 개빡, 개빡.
먹을 거 줄게. 아, 드링크 줄게, 드링크 줄게, 드링크까지.
아씨.
힐, 힐.
오케이.
내가 나도 지금 없다, 먹을게.
에헤헤, 보급 무기로 잡았다. 사실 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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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엠 이사구 먹었는데 M, 엠포를 사용했다.
뭐야? 아, 방타임. <laughs> 에, 뭐, 뭐야, 그래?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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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어허, 이런 버르장머리.
<laughs>
나한테 삼뚝 있어. 삼뚝 두 개야. 나 삼뚝 세 개다. 세 개까지는 아니고.
들고 와, 다. 다 들고 와.
F 연타하면서 들고 오면 돼.
맞아. 걸어서 보급도 없는데 그걸 못하겠어? 설마 못하겠어. 그럼, 그럼 나가 죽어야지, 그냥.
어.
<laughs> 아, 보급 왔냐고? 아니요, 안 보였어요. 아, 나, 나 멜린 줄 알았어, 근데 순식간에.
엠 이사구 쓰고 싶은 사람 있나?
나.
자기가 정말 엠 이사구에 자신이 있다.
나.
엠 이사구로 오 킬을 할 수 있다.
나.
엠 이 사는 자신이 있다.
나 에미사 잘했어.
음흠.
Thank you.
거짓말하지 마게.
<laughs> 아, 뭐지, 믿지도 않을 건데 왜 물어.
형님 이거 드세요. 이거 에이케이 드세요 차라리.
믿지도 않을 건, 믿지도 않을 건데 왜 물어, 왜, 왜, 왜 물은 거야?
에이케이 떨궜어 여기.
그러니까
안 먹어.
나!
이겨달라, 아니, 달라면, 달라고,
칠탄 많은데?
달라고.
달라고 빌면 줄 수도 있어.
나!
빌라고.
줘.
거야 지금 그거.
어? 뭐?
빌라고. 어? 보, 보급 나, 또 나한테 오는 거?
빌었잖아!
이게 나의 운, 스- 운명? You are my destiny. Oh love. 헉! 보급! 보급!
아.
떨구자, 떨구자, 떠, 오케이!
와, 저건.
오, 진짜 진짜 떨어져.
Oh my destiny.
야야야, 랑깨.
보급.
죽여버릴까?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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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타고 우리가 먹으러 가자.
빨리 가, 빨리 가.
마.
내려올게 내가 너. 야, 빨리 타, 빨리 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죽여버리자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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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엠비사구에다가.
으로 뛰는 한 명의 고라니. 차소리가 나는데 달려오는 거지.
야, 우리가 가자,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 짐덩어리. 장전, 장전.
와우. 와우. 끝났다. 진짜 그... 내 이름은 사냥꾼. 길리슈트 애답을 먹었다. <laughs> 보급상자 안에, 보급상자 안에, 보급, 뭐야, 보급상자 안에 그거 넣어놨다. 에미사고 먹고 싶으면, <laughs> 먹고 싶으면 먹어라.
어, 에미사고. 나 에미사고.
빨리 쏴! 쏴!
아, 내놔, 개 같은 놈아! 어, 뭐야? 어.
진짜 사람이 쐈어 방금.
아니, 아니야. 써니 있었어.
아, 짜지마, 짜지마, 짜지마. 왜 그래? 왜 그러냐고, 나한테.
<laughs> 잡아, 잡아! 잡아.
<laughs>
잡아. 오.
야, 이들 랑께 버리고 도망쳐!
안 돼!
저, 가자.
큰 그림. 아니, 써니 그만 쏴, 써니 그만 쏴.
어허.
우리 목표는 랑께를 버리는 거야.
어허, 에미사구다.
여기 자리 잡읍시다, 여기.
헤헤헤, 에미사구.
에미사 중을 감사하게 여겨라.
에미사구잖아, 에미사가 아니라.
야, 대, 에이알 대용량 먹을 사람.
어? 내 모습 좀 보시게, 다들. 내 모습이 어떤가, 다들.
벗어.
음, 애답이 좀 탐나는데.
음.
아, 뭐해?
길리슈트는 어, 한 명 정도는 줄 수 있겠네.
아, 나 진짜 도구 아니야, 미친.
음,
길리슈트 먹고 싶은 사람.
나 길리 대신 애답.
나.
No, no. 나 애답, 애답 타.
<laughs> 이, 이 초록, 초록색 길리는 필요가 없는 거 아닌가?
<laughs>
사실상?
야, 근데, 야, 근데 솔직히 생각해보자.
좀 더 없는
야, 솔직히 생각해보자. 멜리가 에미사를 삼등 한 번에 딸 수 있을까?
그러니까 나, 나, 어? 딱 소음기 있는 나한테 딱 넘기는 거야.
맞아.
No.
<laughs>
어, 나 풀 파츠인데 먹으면.
음흠.
아이, 뭐, 에미, 아, 그래, <laughs> 에미, 그래, 그래, 그래. 멜리, 이때 아니면, 이때, 이때 안 쓰면 언제 쓰겠어, 솔직히.
어, 나는 초보가 쓰기 쉬운 스크스인데 심지어.
그러니까
솔직히
네, 맞아.
맞아.
제 평생 죽을 때까지 못 쓸 수도 있는데, 근데.
맞아.
<laughs>
뭐 맞아. 이런 소리 하자 했네. 팔 배율 하나 남다. 팔 배율 하나 누구 받고 싶은 사람.
해별은 나도 있는데.
아무도 없네.
나도 있으니까.
야, 에이알 대용량 먹을 사람 없지?
음. 나 에미사야, 에미사고.
뭐야, 여기 차가 땅에 박혀있어.
어, 이거 먹어보게.
얘 뭐야?
멜리가 박아놓은.
어, 갑자기 차가 섰어.
어, 애답 쩐다.
<laughs> 내 예상이 저 한, 저, 저 내 예상, 진짜 내 예상 건다.
내 애답 오늘 오늘 애답으로 머리 머리.
저거 세 발도 못 쓰고 죽는다, 저거. 죽, 죽거나 게임 끝나거나.
어, 어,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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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진짜 진짜 실로 와 실로 와
어, 야, 진짜 저기 있어, 진짜 저. 아, 길망하지 마, 길망하지 마.
<laughs>
실로 와 실로 와.
어, 잡았네. 어디야, 어디 있어?
내 애답을 내 애답을 구해줘.
멜리 살려, 멜리 살려, 멜리 살려.
애답 살려, 애답, 애답.
아, 길망하지 마.
애답 살려, 애답.
아니, 저기 있다.
손님, 길막, 길막이 그거, 아, 하면 안 돼. 정말 이거.
나 차 차 좀 빼주세요.
그러니까 전에도 길막이 갖고 죽었는데.
차 좀.
나 너무 자주 길막해, 저분. 나도 마, 많이 당해.
저기 있어. 멜, 선 여기 뒤로 피, 아, 멜리 뒤로 피해. 여기, 여기, 여기 안으로 들어와.
어디 있어, 어디 있어? 어, 몇 방향 있어, 몇 방향.
저, 내가 핑 찍을게.
나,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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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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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
여기 집에 있어.
야, 핑 지워, 야, 핑 지워, 야, 핑 지워!
차가 아직 못 가져.
이 집에 있어. 이 집에 있어. 여기 파란 집. 살렸다.
오케이.
살아났거든?
여기 무-
멜리 조심해. 와!
내가 회복만 하고 애답으로 한 명 헤드를 까주겠네.
한 명 기절.
구급상자 하나도 없어가지고.
한 명 기절, 한 명 기절.
야, 나 약이 없어갖고 지금 약 빨고 있어. 저 오른쪽에 있다. 오른쪽 빠졌다. 아, 구상 남는 사람.
네.
한 명, 한 명 죽었어.
어?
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 한 명 죽었고, 나머지 모르겠는데.
오른쪽으로 뛰어나왔거든, 밖으로.
진짜, 진짜 죽을 뻔했네.
썸먼 돌격! 뭐야? 없어?
밖으로 한, 한, 어, 뒤에 있어, 뒤에.
아, 뒤에 있다, 뒤에. 어, 뒤에 있어. 뒤쪽에 끈 다니네.
어디 있다.
화약할.
뭐야, 뭐야, 뭐야.
어, 내 엠사가 화약을 못한다.
아, 뭐야.
살려주세요, 여러분.
어, 비켜, 비켜. 한 명 기절.
그 앞, 앞쪽에 뛴다, 앞쪽에.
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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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, 다 잡았다, 다 잡았다.
와.
야, 멜리부터 살려, 멜리부터, 멜리부터. 멜리 체력이 없어. 멜리 두 번째 기절이잖아.
와, 큰일 날 뻔했다.
어이구, 죽. 애답도 못 쓸 뻔했네.
음, 내가 쓸 수 있었는데. 아쉽군.
아, 이거.
아, 진짜 애답 못 쓰고 죽겠네, 이러다가.
뭐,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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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했잖아.
야, 남는 거 없냐, 여기?
수상자 남겨. 상자가 하나도.
나 총알 먹어야 돼. 나 총알이 부족해서.
스크스 있네, 여기 또.
아, 야, 야, 뭐, 누구야?
나 구상.
구상 다 먹, 다, 가, 구상 좀 줘.
그럼 줄게. 그럼 일로 와봐. 여기 여기다 두 개 떨군다.
아, 응,
먹어. 여기 바로 옆에 떨궜다.
응. 뚝배기 있는 사람, 뚝배기. 구상 어딨어? 어, 구상 어딨어?
옆에 떨궈놨어.
어, 있다.
옆에 떨궈놨어, 나무에.
오케이, 오케이. 자, 자.
조용.
아, 나 자, 갑옷 다 깨질라는데?
써봐야 돼. 또 못 쓰고 중. 우리 가문의 수치.
한 번이라도 써보고 죽어야 된대, 그치?
써보지도.
야, 나 여기 오탄 많아. 여기 오탄 많아. 오탄 가져가.
어디 어디? 어디 어디? 오케이 오케이. 나 오탄 많이 필요해. 에미사여가지고. 에미사구여서.
어, 왜 안 주워지냐? 나 풀 파츠다. 스나 빼고.
나 앞부분에
에스알 대용량 있는 사람. 에스알 대용량.
야, 가자 가자.
나 나 나 나 너 나 있어.
Gimme gimme gimme.
갑옷 갑옷.
에스알 대용량. Thank you. Cheek pad 있는 사람 없지?
아, 갑옷 있었나? 나 치크 패드 없어.
자, 가자 가자.
가자. 가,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 또 오더를 들으라, 오더.
오, 야 이제
예.
야 길리 먹으면 가방 가려지네 이제.
어, 가려져. 원래 가려졌어.
여기 또 총알 있네.
야, 차 타야 되는데 이거. 야, 차, 차, 차.
어, 맞아. 차 있잖아 차.
차 어딨어?
여기 세핑 있어 세핑.
여기 차, 차 찾아. 차는 내가 몬다. 꼭 누가 다른 사람이 몰면은, 다른 사람이 몰면은 진짜 운전 주차 대 그지같이 해가지고 안 돼.
아, 갑바 깨졌어.
뭐야? 나, 나, 나.
여기 있어 여기 여기.
응, 가자. 빨리 와, 빨리 와. 멜리도 와.
어우, 손님 칠 뻔했어.
빨리 타, 빨리 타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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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내가 탈게. 비켜. 내가 일본, 내가 일본 할게. 어.
아싸, 나 양쪽 소음기 조합이다. 쌍소음기.
내가 죽으면 애답을 물려줄 사람을 구하겠다. 후계자를 구하겠다.
나다. 나, 나, 나.
아, 뭔, 뭔 스나야.
아, 내가, 내가 아까 사실상 내가 멜리 살렸어.
맞아. 후계자가 정해진 것 같고.
<laughs>
저 악덕 업주한테는 줄 필요가 없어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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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야, 내가 지금 자기장, 자기장으로 모두를 살리고 있어 지금.
또 거짓말 또.
뒤에 자기장, <laughs> 자기...
아, 여기서 내가 프라이팬 휘두르면 랑께 죽어.
어떻습니까? 어, 제일, 제일, 아, 아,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, 여러분들?
프라이팬 휘두르면 랑께 죽어.
자기장에 안 맞아 죽는 거예요.
그럼 내가 프라이팬을 랑께 죽이고 다 같이 태워갖고 나가면 돼.
아니, 아니, 아니.
여기 휘두르면은
에타 후계자 미친. 아, 아, 뭐야, 결계 개 같은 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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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아, 형님
아흠.
운전 좀 잘하세요. 드링크도 없는데.
오른쪽으로 가야 돼, 이거. 조심해, 있을 확률 매우 높습니다. 애답 쓰고 싶죠? 여기 올라갈 거거든요. 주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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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, 주의 보세요, 주의.
내리자 내리자.
자기를 안 들어갈 거야?
뭐야, 좀. 자기장? 들어가야지. 다음에 들어가야지. 어허, 여기로 가자. 바로 가, 바로 가, 타, 타! 타! 빨리 와, 빨리 와. 아니, 타, 빨리, 빨리 차로 달려와, 그냥.
난 뛰어간다.
타라니까! 아, 그래.
난 바로 앞이요. 아, 또 보급 떨어진다.
네, 안녕하세요. 하. 아. 안 기모래. 안 기모래. 어, 이 자식이. 아, 뭐해, 뭐해, 왜 내려, 왜 내려. 타, 타, 타! 더 가야 돼! 아씨, 아, 개빡치네. 아, 비켰죠! 아! 아, 이상 터질 뻔했네. 잠시만, 여기 좀 자리 좀 애매하거든?
점이 아니라 많이 애매한데?
여기 있는다, 오버. 응? 총소리 났다.
저 앞에.
에이, 좀 너무 안 좋은데? 자리가?
저 앞으로 간다. 나 언덕 먹을래요, 앞에.
여기 언덕 뭐.
뒤에서 쏘면 답이 없어갖고.
오케이, 가자. 아! 집 쪽 잘 봐. 여기 집 쪽 나온다, 이거. 백 퍼센트. 집 쪽에서 쏠 수도 있어. 멜리, 멜리 왼쪽 보고! 멜리 왼쪽 봐.
나 여기서 오른쪽 볼게, 여기 이러고.
응, 오른쪽 보고. 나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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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랑, 어, 누구냐?
N방, N방향 쪽 본다, 내가. 어.
너 누구지?
우리가 이 위에는 볼 수가 없어갖고, 멜리랑 써님이 여기 위에를 봐줘야 돼.
맞아, 어, 맞아.
이백육십 방향이랑. 음, 우리가 N방향 볼 테니까, 우리 둘이.
음. 뒤쪽, 내 뒤쪽, 써님, 멜리랑 나는 뒤, 뒤 오른쪽. 아, 써님 어디 봐? 왼쪽 보라니까? 아, 뭐야!
어!
야, 멜리, 멜리, 멜리! 아, 이거 백 퍼센트 개 깝쳤네, 이거. 애답이 있으니까. 어디 있었어?
멜리 이거 세 번째 기절이라서 다음에 거의 죽, 죽거든?
어디 있었어? 어디 있어? 아! 뭐야? 뭐야?
핵 아니야?
뛰고 있었는데. 헐. 여기서 안 보일 거야. 여기 안 보여. 어. 살려, 빨리 살려, 살려. 주먹, 주먹, 주먹! 오케이, 오케이. 그 안 살릴 땐 주먹 들어야 돼. 뭐야? 나 분명 뛰고 있었는데. 개고수인가? 하지만 rating이 고수가 아닌데 우리가. <laughs> 멜리 애따 한 번도 없음.
한 개꿀, 애땀 내꺼.
<laughs>
나 한, 한 발도 못 쐈는데.
<laughs> 야, 조심해.
풀 파츠 일단 내가 잘 쏜 대로 가지.
약간 야야야 계속 헤드샷 맞추고 있었지? 보지 오른쪽.
그러니까 핵 같은데? 애답 또 있다 한 명.
어, 위험해 이거. 여기 뚝배기 있나 얘? 엘리? 엘리 너 뚝배기 있었냐? 일단 지금 지나간다.
없어 없어.
뚝배기 깨졌어 나.
아예 깨졌잖아.
어 지나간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나간다. 그 뭐지 돌 돌집 돌집 돌집에 있다. 돌집 돌집에 살리고 있어. 손님 조심해. 내가 내가 듣게. 손님 카구팔이야? 쟤 쟤가 핵 같은데? 쟤가 핵이다 저거. 길리에다가 쟤 돌집 그 버기 있는 데 있었어.
어디? 어디 어디 어디? 아니 아까 카우페 맞아 죽었잖아.
그니까 핵이 애답이 아닐 수도 있지.
일단 한 명 더 있어. 일단 한 명 더 있어.
네 아니야, 애답이 무서운 게 아니야. 잘 맞추는 애가 무서운 거야. 뭐야 왜 나 권총 들고 있어? 봐봐, 어 봐봐봐 이거 핵이다 핵이다 이거 핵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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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이다. 빨리 살려줘. 빨리 살려줘. 지금 살려줘. 지금 살려줘. 어 핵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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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핵이다.
어디 방향? 방향 어디야?
어 지금 돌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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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이다 이거.
돌집이 어디야?
돌집 그 여기 올라오면 보여. 이거 빼가 이거 핵이야 이거 핵이야. 아우 씨발. 아 이거 죄송 죄송합니다.
아, 야, 야, 움직인다. 차 타고 움직인다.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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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핵을 보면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아씨. 조심해 조심해. 아 이거 애초에 그냥 뚝배기 자체를 내밀면 안돼 쟤는.
야, 왜 안 먹어 이거?
뭐?
구상.
아 그 니가 먹어. 빨리 와 가자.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. 쟤 그냥 쟤랑 대치하면 안돼. 싸우면 안돼. 오른쪽 잘 보고. 오른쪽으로 가자 여기. 응. 아 저 사람이 저런 사람이에요 여러분들. 아 이거 예. 여기 있나 봐보자 아래. 아 아 아 야 뒤 뒤 뒤.
음, 쟤다.
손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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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. 가 가 가 가 가. 그냥 가라니까 그냥 가라니까. 아 이거 기절 네 번째여가지고. 봐봐 이거 핵이야.
어디 있냐?
야, 야 그냥 숨어 그냥 숨어. 자기장에 숨어. 자기장 그 해서 보여주면 안돼. 아 그냥 그냥 숨어.
다 없는데?
너 어 숨어 그냥 숨어. 아 뭔 핵이야. 허허. 손님 나 살려주지 말고 바위 뒤로 바로 숨었어야 됐어 이거. 음 그냥 숨어 너. 핵이 다른 데 쏠 때 쏴야 돼.
아, 대... 어디 있는지 안 보여 아예. 나 지금 위치가.
야, 핵이 다른 데 수류탄 던졌잖아. 가. 다른 데 수류탄 던진다. 지금 싸운다. 핵 핵 핵.
이 위치에까지 같이 있는 것 같은데.
아니야 일단 일단 가.
여기 아니야? 위에?
어, 위에 있을 거야. 가야지 지금 다른 데 싸우고 있는데.
위치는 모르겠어. 캠 백 퍼센트 이거 핵이에요 이거. 무조건 핵인데. 야, 보이지면 안 돼. 그냥 깔, 깔짝대도 안 돼 이거. 너 혼자야. 바로 죽는다. 자기장에 숨어있어.
아, 어딘지 안 보여 핵이.
뒤에 봐. 아, 쏘지마. 쏘면 안 돼. 쏘면 안 돼. 아예 소리를 내면 안 돼 이제. 그냥 완전 그냥 뭐지? 어, 이 자기장 운 따라야 돼 이거. 자기장 해야 돼 이거. 핵을 이길 수는 없어. 이제 카구팔에다가 사막맵인데. 그 다음에 이뚝이에요.
나 갑바도 없어.
가봐도 일 렙 깨질라고. 거의 계속 있어. 오른쪽 뒤쪽 보면서.
안 보여 아예. 위치가 어디 있었는지.
오른쪽 뒤 보고 뒤도 보고. 혹시 어쩌 있죠?
저 있다 저기 건너편.
어쩌 쏘지마 쏘지마. 그냥 발 그냥 그냥 보기만 해. 네가 애답으로 한 방으로 죽이거나. 어, 그럼 소음기 소리 나는데 봐봐. 보지마 보지마.
내 에미 애답이 한 명 더 있거든.
딱, 딱 그러니까 딱 총 딱 그냥 총소리 들릴 때 봐. 총 총소리 들릴 때만 봐야 돼. 기다려. 쏘지마 쏘지마. 오케이 오케이. 와, 녹는다 녹는다. 에에에. 아, 아, 들이대면 안 돼. 들이대면 안 돼. 그냥 위, 어, 삼 인칭으로 보기만 해. 어, 녹는다 녹는다.
저기 있어.
어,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.
여기 아니야. 방, 방금 어.
어, 저 있다. 쟤 아니야 쟤 아니야. 길리였어. 음, 길리 벌써 있어. 그러니까 그냥 사려. 그냥 사려. 나, 나오지 마 그냥. 어, 그냥 삼 인칭으로 계속 보고만 있어.
어 조용히 해봐.
음.
저 파밍하고 있는데?
아니야, 어, 아니야. 소리 내면 안 되는데. 머리 보여야 돼. 머리 보여야 돼. 아, 내밀면 안 되는데. 내밀면 안 돼. 내밀면 안 돼. 내밀면 안 돼. 보기만 해야 돼.
답이 없어. 핵을 이길 수가 없어.
아니야, 그러니까 네 애답 있잖아. 삼뚝이니까. 아니, 애답은 몰라. 애답은 가능해. 근데 얘가 약간 센스도 있는 것 같아요. 얘가 핵인데도 방금 수류탄으로 잡는 거 보니까 약간 좀 위험한 핵입니다.
위책도 같이 있을걸? 지금.
아니, 그건 모르겠고 난 그건 몰라. 그냥 평지로 나오면 안 돼. 아, 이거 망했네. 앞에 엄폐물, 아, 아래 엄폐, 엄폐물 그 바위 있지 저기.
자리도 안 좋고 지금.
바위 바로 앞에 있지. 왼, 왼쪽으로 가야 된다. 왼쪽으로.
여기로?
어, 그 바로 앞에 그 자기장 될 때가 자기장 딱 뒤로 다 볼 뒤로 막 등에 붙을 것 같을 때.
일 대 사인 거 아니에요 지금? 저 있다.
이제 아, 이제 일 대 사?
일 대 사네.
일 대 사 아니야. 진짜 그런 때 안, 안, 아니, 일 대 사면은 앉아 다니지 않지.
일 대 삼 아니야?
그러니까 일 대 이 대 일인 것 같아. 네 명 남았으니까. 지금 핵이랑 저 두 명 남았고. 자기장 딱 아니야 아니야.
저 둘이 핵듀오 아니야?
혼자였어. 몰라. 근데 모르는데. 근데 그래도 혼자 다 잡았잖아. 아, 내밀면 안 돼. 딱 자기장 딱 올 때. 어. 소음기였다. 오케이.
한 명 왼쪽에 있다. 한 명 계속 나 보고 있는 거 보면은 핵, 어, 핵듀오야, 핵듀오야.
너무 너무 너, 너, 너무 봤어. 너무 봤어.
아니 나 지금 내, 계속 내 쪽 보고 있잖아.
핵도 어 핵도일 핵도일 수도 있겠다 이거.
어, 이거 핵도다. 위...
나가에 쏘는데?
아니, 아니, 아니야. 방금 저기 쏜 거야. 저기, 어, 저기 쏜 거야. 아, 저기 나오면 안 되는데.
지금 나 계속 쏘는 거 보면은 와 뭐야 여기 맞아?
아, 망해. 아니, 일단, 쏴.
망했네. 그냥 망했는데?
아이고.
봐봐. 나가서 머리 내밀자마자 핵으로 죽잖아. 헤드로.
아니야, 원래 그래. 에임핵은. 운 위책이야.
그러니까
음, 방금 니가 보였었어. 그래서 보이, 보여서 빡 쏜 거지.
이에스피여갖고 죽어. 아니 나 보기 전부터 계속 바위 쪽 보고 있었어 아까부터.
아니지, 볼 데가 거기밖에 없지.
핵 쓰면 이에스피까지 같이.
센스가, 센스가 있었으니까 그런 쓴 거야. 딴 데 계속 보잖아. 여기 killcam 봐봐.
위치 얘기야 위치에 같이 있다니까.
내, 내 제가 죽은 건데.
헤드 쓰면은.
뭐지? 핵 같지가 않은데 이건? 그냥 개고수인가? 잠시만. 이건 핵 같지가 않은데 뭐지? 내가 죽은 건 핵 같지가 않아.
니가 죽은 건 핵 같지가 않은데 아까 그 스카로 갔다가 세 명 연속 헤드 타잖아.
뭐지? 아니, 나 저 돌, 돌집에서 딱 했는데? 돌집에서 당했는데? 뭐지? 일단 신고, 아니 근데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, 제 거는. 예, 뭐
여보세요. 퇴근.
잘 모르겠다.
안녕.
그래도 약간 얘가 얘가 하, 뭐 갈 거야 이제?
음. 바이바이.
음, 약간 애매한데. 아, 모르겠다. 그냥 신고 놓고. 그러니까 연속 헤드가 좀 어이가 없었어요. 아, 진짜 핵쟁이. No doubt. 야, 나가. 팀 나가고 나가. 아, 진짜 얘 뭐야. 야, 두 명 써님이랑 써님도 할 거야 또? 지금 열한 시 네? 나가자. 우리 듀오 해야 될 것 같다.
음.
음, 좋아요. 듀오, 듀오죠. 지금 써님도 통화방에서 갔어요. 어허. 제 killcam은 모르겠는데 약간 뭐지? 거기 세 명이 노, 세 명 그 한 탄창으로 녹았을 때, 헤드로 녹았을 때, 어, 그게 약간 빼박. 음, 어이가 없네. 아, 딱 즐기고 있었을 텐데 탑텐이. 어디요? 프리모스크인가? 아닌데? 짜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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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르키.
자르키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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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 먹으면은 써님이랑 멜리 문제거든요 이거. 솔직히 짐, 솔직히 짐짝 두 개 있긴 했었어.
맞아 우리 아까 페카도도 그러고.
아, 이거 이 짐짝이긴 했는데.
솔직히 좀 페카도는 심각했어.
아, 팀킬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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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해를 못하겠었어. 그러니까 이걸 바로 이기면은 솔직히 그 멜리랑 써님 레알 그겁니다. 짐입니다. 짐짝. 다음부터 뭐 할 말 없어요. 짐이라 해도. 핫.
진짜 애따 한, 한 번도 못 쓰고 가버렸네.
나는 한 대는 맞췄다.
음, 나, 나. 오케이, 어디 갈까?
당연히 강남 아니겠어?
오케이, 가자. 하나, 둘, 셋. 좋아. 멜리요. 아, 근데 멜리 진짜 약간 어 그냥 어려서 못하는 것 같은데. 원래 어리면은 피지컬이 좀 딸립니다. 진짜 재능 아니면. 약간 나이를 나이로 통해 잘해질 수 있는데 저도 그랬거든요. 게임 아예 못했는데.
얼른 온다.
일바! 저 멀리 한 명 뭐 한 명 멀리 가는데 나?
너 어디로 갈 거야?
아파트 뒤에 집.
나부터 올라왔다. 뭐야, 왜 저렇게 깎여? 초밥집에 있다.
두 명 있다. 어 뭐야 여기 많아. 개 많아. 어.
한 명 우리 집 들어왔다.
개 많아 개 많아 개 많아 개 많아. 아 소리 들리네.
총 먹고 존버하고 있어.
음.
나 금방 갈게.
근데 이거 꼭 위로 온 애들도 있단 말이에요. 그, 그 뭐지? 위로 그 와가지고 오는 애들이 있는데. 이 초밥집에도 있었는데? 초밥집 안 보이네.
음, 초밥집도 있고.
오케이. 솔직히 멜리 트롤이긴 해. 그건 인정해야 돼. 막 매 순간순간마다 도발을 해. 무슨, 무슨 단대기도 아니고 무슨. 어디 있지? 아 이거 약간 이러고 있긴 좀 그런데. 아 아파트 갈걸. 빡치.
야, 우리 아파트 사람 있다.
얘가 빡치는 게 나가질 못해요. 저기 있다.
너가 샀지?
음 나야.
어딨냐?
나 이거 여기 니 여기 바 옥상에서 보면 보여. 다 좀 이거 다 전부 타고 있어.
그러니까 우리 집 아래도 있어, 일 층에.
아, 이러면 약간 나가기 좀 그런데 나가면 꼭 죽던데 이렇게 이런, 이런 판에는. 아니, 벽 뒤에 있는 거. 아, 예, 아, 못 가겠다. 어디 있다. 한 명 잡았어.
어디 있던 거 잡았어?
내 옆집 창문으로 쐈어 내가. 없겠죠?
우리 집 일 층에 있던 거 나왔거든?